우리나라는 그 상징적으로 뭐죠? 무궁화죠. 이스라엘 나라의 전체적으로 이스라엘 말하면은 무화과 나무입니다. 무화과 나무. 그리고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3대 나무가 있습니다. 3대 나무는 무화과, 포도, 감람나무. 포도와 감람나무도 있지만은 무화과가 가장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통하여서 우리가 이 말씀을 이해하려고 하면은 마태복음 21장 18절과 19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먼저 읽겠습니다. 시작. 이른 아침에 성에 들어가 시장하신지라 길가에 한 무화과나무를 보시고 그리로 가사 잎사귀밖에 아무것도 찾지 못하시고 나무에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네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하시니 무화과나무가 곧 마른지라. 아멘. 여기서 무화과나무가 뿌리채 통째로 말랐다는 이 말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스라엘 나라를 심판하신다는 뜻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무화과나무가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가 나는 것을 말씀하시면서 무화과나무가 말랐다는 것에 대해서는 이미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이스라엘은 AD 70년에 로마의 침공을 받아서 나라가 완전히 멸망하게 되어집니다. 그 배경은 마태복음 27장에 보면은 빌라도가 예수님을 심판하면서 마지막에 나는 이 예수에게 뭐 죄를 찾지 못하였다, 이 피를 나는 모르겠다면서 손을 씻습니다. 그러난 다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당시에 지도자들이 하는 말이 그 피는 나와 우리 후손들에게 돌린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그 말 한마디가 이제 이 로마 나라가 침공하게 되어지고 2000년 동안에 그 나라 없는 서러움을 당하는 그런 무시무시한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들을 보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말을 조심해야 된다. 말을. 우리는 아무런 생각 없이 말을 던지면은 던지는 사람은 속이 시원할지 모르겠지만은 듣는 사람은 기분이 나쁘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말 한마디 한마디가 누가 듣느냐? 하나님이 듣고 계십니다. 이제 우리는 이 말씀을 돌아가면은 이스라엘이 회복을 뜻하는 무화과 나무의 재림 징조가 바로 마태복음 우리가 읽었던 24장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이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주님께서 인자가 가까운 줄을 알아라, 문 앞에 이른 줄을 알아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독립은 그냥 이스라엘 나라에 독립한 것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재림 징조로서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기억하셔야 됩니다. 첫째로입니다. 시작.
32절 말씀입니다. 시작. 무화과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을 아나니. 아멘. 여기서 가까운이라는 이 말을 뜻을 보면은 가까이, 근접하여, 바로 가까이. 그러니까 아주 가까이라는 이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재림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무화과나무가 연하여지고 그 다음에 잎사귀가 나면은 여름이 가까운 줄 알아라, 그렇게 말하면서 바로 연결하는 말은 재림이 가까웠다, 재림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징조로 보고 깨어 있어야 됩니다. 1948년 5월에 이스라엘 나라가 독립이 되어집니다. 그러난 다음에 지금 계속적으로 이 나라는 급속도로 모든 징조들이 열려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우리는 이 마태복음 24장이 그냥 24장이 아니라 지금 이스라엘 나라와 우리는 함께 연결해서 이 말씀을 우리가 생각해야 됩니다. 이 말씀을 보면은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날에 있어야 될 일들을 오늘 이 마태복음 24장 3절에서 6절의 말씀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았을 때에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이르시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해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돼. 아직은 끝이 아니니라. 여러분, 지금 이 말씀에 마태복음 24장 이 말씀 보면은 4절과 5절의 이 말씀을 보면은 사람의 미혹, 거짓 선지자, 거짓 그리스도, 다시 말하면은 지금 이 땅에 많은 이단들이 일어나서 사람들을 미혹합니다. 누구를 미혹합니까? 믿는 저와 여러분들을 미혹합니다. 여러분, 난리와 난리 소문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전쟁, 기근, 분쟁, 테러, 이러한 일들이 지금도 끊임없이 우리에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주님이 결론은 뭔가 하면은 이런 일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아직은 끝이 아니다라고 말씀합니다. 끊임없이 계속해서 미혹합니다. 여러분, 주님 오실 때까지 우리는 정신 차리지 않으면 나도 어느 날 모르게 나도 이단에 그게 속해 있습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주님과 멀어져 있다는 거예요. 과거에 있었던 이후에도 과거에 있었던 그 일들이 지금 더 크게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AD 70년에 일어났던 그 일들을 보면서 이미 이스라엘 나라가 독립이 되어졌습니다. 이 시대를 보면서 우리는 영적으로 깨어나야 됩니다. 영적으로.
지금 우리는 동일한 말씀들을 계속 우리 비유를 통하여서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분별해야 된다. 이 시대가 지금 어떤 시대인가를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이스라엘 독립이라는 사건 이전에 무화과나무가 뿌리채 말라버렸다는 그 사건은 바로 AD 70년으로 우리는 돌아가야 됩니다. AD 70년에 예루살렘은 로마 제국의 침공을 받아서 그 당시에 110만 명이 학살이 되어지고 9만 7천 명이 포로가 되어졌습니다. 그러면서 로마의 디도 장군이 예루살렘에 들어가서는 돌 위에 돌 하나 남지 않고 완전히 파괴된 사실을 기억합니다. 완전히 초토화되어 버리고 포위가 돼서 식량이 없을 때에 여인들은 자기 아들, 오늘은 내 아들 잡아먹고 내일은 네 아들 잡아, 그렇게 하면서 자녀들을 잡아먹는 비참한 처참한 일들이 일어났던 것을 기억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나라와 민족이 끝장나는 것처럼 생각했지만은 그러면서 2000년이 지나는 동안에 이스라엘 나라조차 없고 백성들이 다 흩어져서 전 세계에서 살아갔던 것을 기억합니다. 여러분, 그 당시에 인공청소, 그러니까 인간을 인종청소의 대상이 누구였습니까? 유대인들이었습니다. 히틀러가 2차 세계대전 때에 유대인들을 600만 명을 가량 학살시켰습니다. 그러면서 끊임없이 2000년 동안에 나라 없이 나라에 없는 서러움을 당하면서 살아오다가 그들이 1954년도에 이제 나라가 이제 형성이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은 기적 중에 기적이 아니라고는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이 그냥 이스라엘 나라의 독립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이 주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예수님의 재림이 임박했다는 사실을 알고 저와 여러분이 따라하겠습니다. 믿음으로 굳게 서야 합니다. 옆에 분들의 말씀하십시오. 믿음으로 굳게 서야 됩니다. 시작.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오실 날이 임박했기 때문에. 이거는 여러분들이 아무리 아니다라고 말하고 아니다 나는 모르겠다라고 말한다 할지라도 성경은 우리가 아무리 모른다고 한다 할지라도 눈 감고 우리를 길을 막고 마음의 문을 닫아버린다 할지라도 성경은 성경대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깨어서 임박한 날에 지금 이 시대에 우리는 정신을 차리지 않으면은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지금 어떤 자리에 앉아있고 내가 어떤 곳에 지금 가 있는지 모르고 살아갈 때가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믿음으로 굳게 서서 주님이 언제 저와 여러분을 부를지 모르지만은 우리가 부르는 날에 오늘 밤에 나를 부른다 할지라도 우리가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믿음의 자세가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입니다. 시작.
33절 말씀이죠. 시작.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아멘. 주님은 뭐라고 말합니까? 33절에 보면 주님은 문 앞에 이르렀다. 문 앞에. 문이라는 것은 현관을 말합니다. 여러분, 현관으로 들어오면은요, 우리가 압니다. 아무리요, 웬만한 깊이 잠들어서는 현관으로 들어오면은 지금 누가 들어온지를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현관으로 들어오지 않고 아니면은 담을 넘거나 아니면 창문으로 넘어 아니면 어떤 곳으로 오게 되어지면은 잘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분명히 말하기를 내가 문 앞에 이른 줄 알아. 현관에, 출입구에, 저와 여러분이 오가는 그런 출입구에 주님이 지금 그 문 앞에 서 있고, 더 나아가서는 우리들의 심령의 문 앞에 재림의 주님이 와 계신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깨어서 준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정문으로, 주님은 담타놓고 오시는 것이 아니라 정문으로, 현관으로 들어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정문으로 주님이 들어오시 직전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직전에 있기 때문에 어떻게 됩니까? 마땅히 깨어서 그 주님을 맞이해야 된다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노아 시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미 노아 시대에 하나님은 노아를 통하여서 그 식구를 통하여서 방주를 만들라고 했습니다. 그 방주가 하루 이틀 만든 것이 아니라 120년 동안에 하나님의 은혜로 방주가 이제 만들어졌는데 그 동안에 많은 사람들에게 말했을 겁니다. 노아 방주가 어디에서 했습니까? 높은 산꼭대기에서 지었습니다. 오가면서 사람들이 물었을 겁니다. 성경에 없지만은 너 왜 산꼭대기에 이렇게 배를 만드느냐? 그래, 하나님 이렇게 이렇게 해서 만들었다. 사람들이 뭐예요? 비웃고 난리 났습니다. 그러면서 끊임없이 사람들이 했던 행동들이 무엇입니까? 마태복음 24장 37절에서 39절입니다. 시작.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아멘. 오늘 이 말씀에 장가들고 시집가고 이 말을 우리가 원문에 보면은 복수 분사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부 다처제로 끝나는 게 아니라 끊임없이 간음하고 불륜하고 끊임없이 극악적인 성적 타락이 이루어졌던 것을 여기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노아의 그의 가족들이 배를 만들어 오가면서 이제 곧 이제 심판이 있을 것이다 그렇게 말했지만은 이 사람들은 뭐예요? 끊임없이 자기가 행하던 대로 죄를 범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말씀을 읽고 말씀을 듣고 말씀을 끊임없이 듣고 있지만은, 그러나 말씀을 들으라 해라, 그냥 나는 듣겠다, 그냥 해라, 그냥 시간하고 그렇게 우리는 했던 그런 모습이 어떻게 보면 노아 시대나 지금 시대나, 여러분 소돔과 고모라의 불심판이 내려졌습니다. 그때 롯이 그 사위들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창세기 19장 14절입니다. 시작. 너희는 일어나 이곳에서 떠나라 하되 그의 사위들은 농담으로 여겼다. 여러분, 이 장인어른이 사위들 앞에서 얼마나 농담을 했으면은 진짜를 말을 해도 농담으로 여기겠나 이 말입니다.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은 말 한마디에 진실성이 있고 내가 잘못했다면 잘못했다고 말할 줄 아는, 아니면 그만이고라는 이런 잘못된 사상들이 우리 믿는 성도들에게는 일어나지 말아요. 여러분, 이 말씀이 얼마나, 여러분 우리 자녀들에게 내가 진실되게 말을 했는데 아버지 농담으로, 농담이지요, 그렇게 말한다면은 여러분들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진지하게 지금 내가 말하고 있는데도 자녀들이 아버지 농담이잖아요. 뭘 그런 농담하십니까? 더 나아가서 뭐요? 이런 표현 쓰기 그렇지만은 아버지 비싼 밥 먹고 왜 그런 농담합니까? 그렇게 말한다면은 아버지 마음이 여러분 좋겠습니까? 지금 이 롯이 사위들 앞에서 지금 정말로 진지하게 하나님의 그 말을 하고 있는데도 농담으로 여겼다. 여러분, 불심판을 받아서 멸망을 받고 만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은 재림 때에 도둑같이 임한다고 데살로니가전서 5장 2절에서 3절에 말씀합니다. 시작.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아멘. 이 성경에는 도둑같이 온다고 말하고, 그 다음에 다른 우리가 보면은 내가 사도행전에 보면은 내가 올라간 그대로 다시 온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오나 저렇게 오나 주님이 오십니다. 믿으십니까? 믿으세요? 아, 좀 크게 하시죠. 믿으십니까? 이 말씀은 여러분 끊임없이 듣고 있어요. 주님이 오실 그때까지 이 성경은 변하지 않고 동일하게 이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깨어야 됩니다. 재림 준비의 신앙을 간직해야 됩니다.
올해 3월 10일에 중국의 사우스 차이나 모닝스타라는 그 일간지가 있습니다. 거기에 이런 글이 실려 있습니다. 중국에는 기독교나 천주교나 이 공산주의, 그러니까 그 정부의 관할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 천주교는 지금 활발하게, 물론 기독교도 뭐 그렇지만은, 그래서 이제 3월 10일자에 뭐라고 되어 있는가 하면은 가톨릭 내 주교 서품의 협상이 곧 이루어진다. 서품이라는 것은 이제 중국 안에 신부님이 정식적으로 임명받는 날이 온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중국 안에 이제 그 모든 그 가톨릭이나 기독교나 통제를 받고 있는데, 그 가톨릭의 천주교 애국회라는 그 이제 단체가 있는데, 여기에 부회장이 되는 팡 젠핑이라는 부회장이 있는데, 이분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가톨릭과 중국 정부 간의 협상이 잘 이루어지고 있다. 반드시 이제 우리나라가 중국이 주교 서품이 일어난다. 그래서 이제 이 가톨릭이 활발하게 이루어질 것이다. 여러분, 지금 중국이라는 나라는 기독교나 모든 종교는 지금 그 나라에서 원하는 사람들만 선택합니다. 기독교가 있습니다. 삼자교회가. 그래서 중국 정부 안에서 이제 원하는 사람을 목사님으로 세웁니다. 근데 지금 이 가톨릭은 아직도 이제 명분은 있지만은 정상적으로 활동을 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가톨릭은 지금 유럽이라든지 미국이라든지 남미 쪽 이 모든 나라들은 거의 90%가 가톨릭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것들을 생각하면서 지금 우리는 이 세상, 이 온 세상을 영향력을 끼치는 것이 바로 가톨릭입니다. 그 다음에는 여러분, 우리 기독교는 지금 계속해서 쇠퇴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깨어있어야 됩니다. 제가 이런 말한다 해서 여러분 가톨릭을 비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것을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깨어나야 됩니다. 우리 성도들이 깨어나야 됩니다. 아멘? 아멘. 깨어나야 됩니다. 깨어나서 주님의 재림을 대망하면서 기대하면서 그 사실을 우리의 삶으로, 우리가 나가서 예수 믿으십시오, 오늘도 우리가 나가지만은 예수 믿으십시오라고 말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저와 여러분의 삶으로, 생활로 예수님을 증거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결론적으로 세 번째로 이렇게 말합니다. 셋째로 시작. 35절 말씀입니다. 시작.
예수님께서 무화과나무의 비유를 쭉 무화과나무를 설명하시다가 35절에 가서는 천지는 없어질지언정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라. 천지는 없어진다 할지라도 내 말은, 예수님 말씀 없어지지라는 이 말은 보면은 사라지다, 소멸하다, 지나가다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말합니다. 이 세상이 없어질 것이다. 자, 우리 성경을 모르면은 이 세상이 없어진다고 말하면은 뭐라고 말할 겁니까? 정신 나갔나? 이 세상이 지금 얼마나 좋은 세상. 이 세상이 지금 가면 갈수록 너무 좋은 세상인데 이 세상이 없어진다. 우리는 지금 성경을 읽고 있기 때문에 이해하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나가서 이제 곧 주님 오시면 이 세상 없어집니다 라고 말한다면은 뭐예요? 우리를 향해서 사람들이 돌을 던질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뭐예요? 이 세상은 없어진다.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은 없어지지 않는다고 분명히 말합니다. 여러분, 모든 성경들은 다 이루어졌습니다. 성경에 있는 대로. 이제 마지막 하나 이루어진다면은, 하나가 있다면은 예수님이 오시는 그날만 남아있습니다. 믿으십니까? 믿으세요, 여러분? 여러분, 모든 성경은 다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민수기 23장 19절 말씀입니다. 시작. 하나님은 성경의 표준 새번역이라는 성경에 이런 말 이렇게 번역되어 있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아니시다. 거짓말을 하지 아니하신다. 사람의 아들이 아니시니 변덕을 부리지 아니하신다. 어찌 말씀하신 대로 하지 아니하시랴? 어찌 약속하신 것을 이루지 아니하시랴? 여러분, 우리들은요 변덕하잖아요. 변덕스럽잖아요. 아침에 내가 일하겠다 생각하다 또 오후에 저녁에 계속해서 변덕을 부리지만은 하나님은 지금까지도 단 한 번도 변덕스럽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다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친히 언약을 파기하지 않는다고 시편 89편 34절입니다. 시작. 아멘. 주의 말씀은, 주의 율법은 단 하나라도 이루어지지 않았더라면은, 이루어지지 않으면은 성경이 아닙니다. 만약에 하나님의 말씀이 지금까지 다 오류가 있고 이루어지지 않았더라면은 오늘 저와 여러분 이곳에서 예수 믿는 자체가 우리 얼마나 불행한지 모릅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모든 일들은 다 이루어졌습니다. 시편 40편 이사야 40장 8절입니다. 시작. 풀은 마르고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아멘. 마태복음 5장 18절 말씀입니다. 시작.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점이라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다 이루리라. 아멘. 재림 종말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성경의 모든 말씀들이 단 하나 1.1획도 변함없이 다 이루어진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요한계시록 1장 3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시작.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웁니다. 말씀을 읽는 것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따라했습니다. 지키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여러분, 지키려고 오늘 이 자리에 예배 드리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이 말씀을 지키려고. 우리는 여러분 다 못 지켜요. 미안하지만 여러분들이 제 목사님 다 지켰나? 못 지켜요. 못 지키기 때문에 끊임없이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치는 것이지, 내가 이 말씀을 다 지켰다 하면은 끝나는 거죠. 지킬 수 없어요. 그러나 여러분, 지키려고 몸부림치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22장 18절에서 19절 말씀 시작. 내가 이 두루마리 예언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증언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에 이에 더하면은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것이요, 만일 누구든지 이 두루마리 예언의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아멘. 그래서 끊임없이 말하는 것은 말씀이 성취된다. 그래서 이 말씀은 우리는 뭐예요? 내가 쭉 읽다가 이 말씀은 마음에 안 든다 빼버리고 이 말씀을 집어넣고 그렇게 하지 마라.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이 시대는 지금 악한 영들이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멋대로 빼버리고 지멋대로 집어넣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어떤 일이 있어도 내 마음에 맞지 않고 내 마음에 좀 맞지 않아도 이 말씀을 읽어야 되고 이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의 말씀은 다 이루어집니다. 긍정적으로 하나도 남김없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이제 말씀대로 이루어진 역사를 보면서 우리는 깨어나야 됩니다. 언제 우리가 주님 앞에 설 줄 모르고요. 언제 주님이 다시 오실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나 이 시대는 지금 끊임없이 들려오는 소식은 좋은 소식이 하나도 없습니다. 난리와 난리입니다. 끊임없이 우리를 불안하게 하는 그런 일들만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중요한 것은 저와 여러분들이 이 말씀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것을 바라보면서 더욱더 다시 오실 주님, 그 재림에 확신한 신앙을 가지고 주님이 언제 부를지 모르지만은 저와 여러분이 아멘으로 그 예수님을 맞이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제 우리는요, 늘 항상 긍정적인 말을 해야 됩니다. 부정적인 말들은